우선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신 울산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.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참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뢰하고 믿어주셨을 만큼 제 책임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. 확실하게 제 책임을 다 이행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자랑스러운 시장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정에 있어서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생명과 재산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방안을 최우선 과제로 강구해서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안전 문제 때문에 걱정하지 않도록 하는 것은 제가 잘 챙겨나가겠습니다. 아울러서 새로운 신산업, 신성장 동력을 발굴할 수 있는 창조산업의 영역들을 확장해 나가겠습니다. 외자도 국내 자본도 유치해서 울산이 미래 신성장 동력을 만드는, 그래서 일자리가 새롭게 넘쳐나는 그런 도시로 만들어내겠습니다. 그것을 재원으로 해서 복지도 더 넓혀나가고 문화체육, 관광, 교육 인프라도 더 확충해서 품격 있고 따뜻한 일류 도시를 꼭 만들겠습니다.